다 벗겨져서 컨실러로도 안 가려짐. 연년 아픈것도 진짜 아픈거지만 아니 웬걸. 피부 트러블을 해결해준다는 20% 순수 비타민 C, E 페룰릭 애씨드 세럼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1+1이라 15ml짜리 두 병이 왔어요. 뚜껑을 열어보니 약간 노란빛이 돌고요. 손등에 살짝 발라봤는데 쫀득하게 흡수되는 느낌이에요. 특히 트러블 있는 부분에 집중적으로 발라봤고요. 흡수력이 좋아서 끈적임 없이 마무리되더라고요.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가 좀 더 밝아질 것 같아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. 피부 관리에 필수라는 글라이콜릭 애씨드 필링 세럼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깔끔한 병이 눈에 띄었어요. 뚜껑 열고 한 방울 손등에 떨어뜨려 봤고요. 제형은 아주 부드럽고요. 발림성도 좋아 보였어요. 얼굴에도 살짝 발라봤는데요. 즉각적으로 흡수되는 느낌이었고요. 피부가 매끄러워지는 것 같아 만족스러웠어요. 사용기한도 넉넉해서 안심하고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. 피부 진정을 위한 마데카소사이드 1% 파우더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작은 통에 담겨있는 이 제품 아주 깔끔해요. 가루 형태라서 사용하기 편리해 보이고요. 이걸 어떻게 사용할까 고민하다가 일단 손등에 조금 덜어봤어요. 촉촉한 느낌이 드는 게 즉시 느껴졌고요. 피부 진정을 위한 제품이라 그런지 부드럽고 안정적인 느낌이에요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모든 피부 타입에 맞다고 하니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겠어요. 이제 이 제품으로 피부 관리 시작하러 가볼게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